안녕하세요, 리드노입니다. 2018년 11월 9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분석글은 안정된 상승을 위해서 단기 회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기 조정 가능성을 언급하자마자 이렇게 하락으로 흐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신호등 백적 패턴은 항상 과매수를 나타내기 때문에 주의를 할 것을 요구를 하는데요. 비교적 백적 패턴 이후 하락이 나온 상황까지 잘 들어맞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1시간 봉은 삼각수렴의 모양을 그려주더니 하방적으로 강하게 이탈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채널 라인 하단에 근접한 것을 보고 있고, 4시간 봉에서는 삼각쐐기형의 패턴이 진행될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하방으로 바로 뚫리고 난 후 재상승을 하지만 이 삼각쐐기 안쪽으로 재진입을 실패를 하고 다시금 하락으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1일봉 차트를 보면 현재로서는 장대 음봉으로 강하게 마감을 한 상태로 파란색 채널 라인 하단에 이탈이 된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본다면 현재로서는 파란색 채널 라인을 지지를 해줄지 혹은 현재 일봉에서는 이미 이탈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이탈된 상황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이루어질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거래소 간 차트 비교입니다. 달러 차트인 코인베이스와 비트스탬프, 그리고 마진 차트인 비트맥스 차트는 세 개 다 이렇게 파란색 채널 라인을 그려주고 하방으로 이탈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엔화 차트인 비트플라이어는 달러 차트들에 비해서 소폭으로 감소를 한 모습입니다. 원화 차트와 비트파이넥스 차트는 나머지 거래소들과는 다르게 파란색 채널 라인 하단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비트파이넥스 사이트가 어느 정도 주도권을 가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조지표 신호등과 오시스트입니다. 신호등 1시간 봉을 보면 건파 패턴이 나온 후 상승을 하고 백적 패턴이 나오면서 주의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역시나 하방으로 흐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파란색 채널 라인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4시간 봉을 본다면 역시나 과매수 상태가 떴기 때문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하방으로 이탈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파란색 채널 라인은 4시간 봉 기준에서 피보나치 0.382에서 맞닿고 있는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이 파란색 채널 라인이자 피보나치 0.382를 지지를 해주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겠지만 하방으로 이탈이 된다면 한동안은 횡보나 하락의 이탈의 가능성이 좀 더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oscillator입니다. 전날의 비트파이넥스 사이트는 큰 특이사항은 없었으나 다른 거래소인 비트스탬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 차트를 참고할 필요성을 보고 있고, 현재로서는 오랜드와 RSI가 둘 다 어느정도 회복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매수 상태를 벗어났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인 모습이고, 현재의 위치에서 본다면 조금 더 하락을 할 수 있지만 안정된 수치이기 때문에 회복 또한 할 수 있는 중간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후의 진행입니다. 현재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파란색 채널 라인의 지지 여부에 따라서 앞으로의 진행이 달라질 것입니다. 때문에 이를 통해서 전략을 세워본다면 파란색 채널 라인을 지지를 할 경우 공격적인 매수와 안전한 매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지를 해준 이후 oscillator가 현재 1시간 봉을 기준으로는 어느정도 과매도에 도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랜드 역시 마이너스 40으로 어느정도 유사한 위치이기 때문에 파란색 채널 라인을 지지해주면 다시 한번 파란색 채널 라인 상단까지 오르는 진행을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해당하는 이 위치에서 지지를 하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방법이 있고, 혹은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안전하게 좀 더 위쪽 부분에서 상향 회복을 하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 다 채널 라인 상단 매도나 이후에 상승세를 계속 타고 가는 흐름세에 합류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채널 라인 하방으로 이탈을 할 경우 대응하는 방법은 6,450달러나 6,400달러 두 개를 지지선으로 보고 있는데요. 반등을 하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하는 전략입니다. 목표가는 채널 라인 하단을 목표가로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 채널 라인을 하단 부분을 다시 한번 뚫고 재진입을 한다면 이전에 있었던 이 공격적인 매수나 안전한 매수에 이어서 같은 진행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상승 진행에 있어서 조정 단계에 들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란색 채널 라인 하단을 지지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지와 이탈 두 가지 전략을 선택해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의 모든 자료는 소소미디어랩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